안녕하세요. 서초동법무사 김철중입니다. 벌써 이제 가을이 지쳐지고 단풍도 많이 들고 이제 또 겨울의 문턱에 다다랐어요. 이제 오늘 급하게 그 포항지원에서 채무불이행자명부등재 신문서 받았다고 그 사유서 좀 써달라 하시는 분이 있어가지고 급하게 써가지고 지금 서울중앙지방법원 안에 있는 우체국에다가 내려가는데요. 그 체불 같은 거는 뭐 이제 내가 돈을 안 갚거나 하면 그 확정된 날로부터, 판결이 확정된 날로부터 6개월 동안 안 갚으면 신청할 수 있는데, 이게 인용이 되면 강력해요. 신용불량자 되는 거걸랑요. 은행 사용도 못하고. 그런데 보통 이제 이거 10일 내에 사유서 내라고 하는데 보통 빨리 내는 게 좋고요. 이게 대부분 그냥 자포자기하고 에이 이거 뭐 내도 효과 있나, 뭐 법무사 변호사한테 맡기면 도움되나 이런데, 사실 이걸 할 줄 아는 전문가가 많지 않아요. 저 같은 경우는 잘 정치하게 잘 쓰고요. 물론 이거는 조금만 유튜브 방송상 조금만 가르쳐 주는 거고요. 상담, 유료 상담인데 상담을 하든 저한테 일을 맡기면 정치하게 다 쓰고 다 만족하세요. 이제 그 보통 체불까지 보내는 거는 악에 받친 채권자가 서로 연락도 안 되는 상황이걸랑요. 그러면 전화번호도 사실 잘 모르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면 그 전화번호도 써주고 뭐 월 얼마씩 갚겠다. 그리고 또 이제 월 얼마씩 갚는데 내가 체불 인용을 해주든지 취하를 해주면 갚아 나가고 원금선에서 정리하게 달라, 아니 일부 금액을 제시할 수도 있고요. 또 내가 이제 정말 안 받아주면 개인회생 파산하겠다 이렇게 으름장을 나올 수도 있고, 그건 실제 일이기 때문에요. 체불까지 당할 정도 보면 다들 어렵걸랑요. 그리고 내가 아픈 거, 가족이 아픈 거, 어려운 사정 이런 것도 잘 녹여 가지고 쓰는 게 중요해요. 보통 사람이 하는 거라 가지고 뭐 채권자든 채무자든 악랄한 사람 없어요. 오히려 채권자가 마음고생 더 많이 해요. 채무자가 돈이 필요하다 그래서 진짜 아니면 이자를 많이 준다 그래서 급하게 자기도 대출이나 이자 받아갖고 줬는데 안 갚는 경우도 많고, 채권자 그 썩어가는 가슴은 이루 헤아릴 수가 없어요. 저도 법무사지만 돈 빌려주고 못 받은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분이 상상하는 이상으로. 저 지금도 어렵게 살고 있는데요. 채권자 마음이 더 속상할 수가 있어요. 채무자도 못 갚아서 가슴 답답할 수도 있지만, 그래서 저는 유료 상담을 하는데 상담비는 받지만 나라에서 받으라고 해서 받지만, 왜냐면 시간을 쓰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저한테 일을 맡기면 상담비 받은 거 빼드립니다. 그리고 다 같은 문구를 쓰고 이렇게 가르쳐줘도 본인이 쓰는 거하고 내 법무사 위임장이 들어가는 거는 천지 차이고 또 쓰는 문필의 힘이 다릅니다. 제가 판례나 뭐 조문, 법리 이런 거를 가르쳐 준다고 똑같이 쓸 수도 없는 거고요. 그렇다고 또 그거 우리가 이거 먹고 사는 건데 다 제가 이렇게 유튜브에다가 얘기할 수는 없는 거고, 또 인터넷이나 유튜브에 다 얘기를 못하는 것도 이해를 해 주셔야 돼요. 이거는 무료고 유료 한 사람하고 차별화도 있고 또 방송으로 얘기 못할 일도 많지 않습니까? 이해해 주시고요. 사람은 불법을 저지르면 안 되지만 합법 상태에서는 인간적으로 약간 유들리가 있기 때문에 서로 그렇게 하는 게 중요하고요. 여기 이제 걷다 보니까 제가 사무실이 교대역 주인데 여기 서울중앙지방법원에 왔어요. 이렇게 중앙지방법원이고 이것이 이제 포항지원에 가는 저 움투고, 여기가 우체국이에요. 우체국이고 법원 안에 우체국이 있어 좋아요. 근데 이제 이길 특급으로 보내려면 5시 이전에 보내야 되는데 4시 반까지는 오셔야 돼요. 그래야지 줄을 많이 서 있기 때문에 4시 반 넘어서 오면 이길 특급으로 보내기 힘들어요. 줄을 엄청 많이 많이 써가지고. 그리고 이 채권자가 강제집행하는 방법은 그 채무불이행자 명부등재는 이제 마지막에 하는 거예요. 6개월, 벌써 줄이 많이 서 있네요. 6개월이 지났을 때 할 수 있는 거고, 그 이전에 할 수 있는 게 재산 명시하고 그 채권 압류 및 추심 명령인데, 채권 압류도 은행 통장, 그리고 증권, 보험, 보증금, 배당금 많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주식도 굉장히 복잡해요. 거래 정지된 거 이런 거 고난이도 해봤고요. 상장된 거하고 상장 안 된 거하고 상장된 지 6개월이 지난 거에 각각 다 다르고요. 강제집행이. 그리고 만약에 부동산이 있으면 부동산 강제경매하고 건전한가 설정했으면 임의경매 신청을 할 수 있는데, 그 다른 강제집행들은 다 판결문이나 그 공정인수 정본 가지고 동사무소 가면 물론 그 유치동산 강제집행 신청이나 서류를 꾸려 가야 되는데 그 초본을 떼줘요. 그러면 채무자 초본에 현재 마지막에 보통 재판적이 관할의 법원인데 그거 다 신청해야 되는데, 부동산 강제경매나 부동산 임의경매는 부동산 소재지의 법원에서 관할합니다. 그리고 그래서 부동산 소재지 신청 법원에다가 내야 되고요. 여러분들 이제 지금 많이 날씨도 쌀쌀해지고 이제 겨울에 문턱인데, 채권자는 채권자 나름대로 돈을 못 받아서 가슴 속살이고, 채무자는 채무자대로 이제 돈도 못 받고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에 다 힘들고 요즘 경기가 안 좋아가지고 많이 힘드신데요. 여러분들 용기 잃지 마시고 이 땅에 사는 거는 잠깐입니다. 버티시길 바라시고요. 버티다 보면 또 좋은 일도 옵니다. 그리고 또 이거를 하기 힘드시면 개인회생이나 개인 파산 같은 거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을 이용하셔도 좋습니다. 의뢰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상 서초동 법무사 김철중입니다.